올여름 어르신들이 꼭 조심해야 할 3가지 질병. 요즘 날씨 덥죠? 이럴 때 어르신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질병 뭘까요? 첫 번째, 온열질환이에요. 더운 날씨에 오래 있으면 어지럽고 쓰러질 수도 있어요. 예방 방법. 2시간마다 시원한 곳에서 휴식. 물 자주 마시기. 낮 12시에서 4시까지는 외출 자제. 팁. 에어컨 없으면 마트나 도서관, 경로당을 이용하세요. 두 번째, 식중독이에요. 음식 잘못 먹으면 설사나 구토를 유발할 수 있어 큰일 나요. 예방 방법. 음식은 반드시 익혀서 먹기. 남은 반찬은 바로 냉장고에 보관하기. 손은 자주 씻기. 팁. 냉장고 음식도 오래되면 버리세요. 세 번째, 냉방병도 조심해야 해요. 에어컨 바람을 계속 쐬면 몸살처럼 아플 수 있어요. 예방 방법. 에어컨은 25도에서 27도 유지. 1시간에 한 번 창문 열어 환기시키기. 얇은 겉옷 챙기기. 팁. 실내외 온도차가 7도가 넘지 않게 조절하세요. 여름 질병. 미리 알고 조심하면 걱정 없어요. 어르신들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 여름 잘 이겨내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